아, 내가 가려고 하니까 날이 개네. 이런 개나리 십장생 시베리안 허스키.
Videóhoz minket, vagy mit szeret?
여러분, 큰일 났어. 지금 제 티켓이 없어져가지고. 아, 미치겠네. 아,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여기나 여기나. Maybe my ticket is uh, in my hostel?
I understand it, but now at the moment you need it sure because you travel. You're traveling and you don't.
아, 사만 팔천 원을 내라는데 이게 제가 뭐 어디서 흘린 건지 아니면 호스텔에 놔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호스텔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제가 지금 가면 기차를 놓치거든요.
The receipt.
아, receipt.
This is finish, yes. Maybe right.
아, 아 이게 호스 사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왔는데 이게 아, 내가 뭔 정신으로 아 이거 씨. 아니, 여기 어디 들어있나? 내가 못 찾는 건가? 티켓을 아니 싼 값을 주고 산 것도 아니고 꽤 비싼 값을 주고 샀거든요. 아니 일단 뭐 티켓을 제대로 간수 못한 거는 제 잘못이니까 뭐 뭐라고 할 수 있는 그건 아닌데 이거를 제대로 못 뒤졌어요. 나중에 거기 뒤졌는데 시-, 티켓 나오면은 아니에요. 그래, 다 지나간 일이고 저는 이제 한 시간 후에 기차를 타야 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를 떠나야 할 사람이에요. 뭐 미련 가져봐야. 아침에 오늘 체크아웃 삼십 분 전에 일어났거든요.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작업하다가 후다닥 챙긴다고 막 있는 것들 가방에다 다 쑤셔놓고 그렇게 나와가지고 뭐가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도 모르고 가방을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천천히 뒤져보려고 했는데 저분들이 막 자기들 시간 없다고 막 짜증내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가방도 결국 제대로 못 뒤져보고 그래도 챙길 거 제대로 챙기고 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다 내 잘못이죠. 어쩌겠습니까, 내 잘못인 건. 이러고 티켓까지 새로 사야 되는 멍청함. 일석이조죠. 안되겠다. 사 일간 밥 굶습니다. 밥 굶어야겠다. 사 일 동안 만 원씩 사 일을 아끼면은 사만 원이 채워지기 때문에. 야씨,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 빠르다는 후기 봤는데 진짜 빠르네. 싱글 티켓으로 하면 되는 건가? 아, 어디냐. 또 샘숭 있죠. 여기도 엘지하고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 좀 비싸구나. 백이십, 백육십, 백구십. 얘네들이 휴대폰을 훔칠만 하네, 가격이. 아, 뭐야, 이건가? 오늘 저는 밥 없습니다. 저녁에 뭐 한 끼 먹거나 할 거예요. 칠칠맞게 질질 흘리고 다닌 벌입니다. 야, 우리 엄마는 <laughs> 집에서도 한 번도 밥 안 준 적이 없는데 셀프, 셀프, 셀프 밥 안 제가 아무리 뭐 큰 잘못을 뭐 많이 하는 친구도 아니었지만 잘못했다고 뭐 밥을 안 준다거나 이런 경, 경우가 없었거든요. 근데 다른 집 보니까 뭐 시험 점수가 낮게 나오면 밥 안 주고 막 이러는 집들도 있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 실제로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구십 점대 초반이었나? 평균이 그랬는데 초등학교 때 얘가 막 시험 그 점수가 평균 뭐 구십오 점인가 구십칠 점을 못 넘기면 엄마가 밥을 안 준다고 막 엎드려서 책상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진짜 너무 충격받았던 기억이 어릴 때 있어요. 이게 참. 예? 예? 아. Excuse me? I'm thirty-five. 탔어요. 아. 오, 쓰레기통도 있어. 봅시다. 아, 현재 오징어 맛이 나네. 아, 이게 편집을 좀 했으면 됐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꺼져버렸어요. 덥다. 나온 것 같다. 아이고. 아, 여기가 프라하요? 일단 사람들 가는 대로 따라가요. 삼십 분 천팔백 원. 요거 됐다. 아, 되게 느리네. 아, 한국인들은 못 버틸 속도야. 한국인들은 이러면 안 된 줄 알고 카드 계속 된다고요. 아, 진짜. 와퍼 밀 만 이천 원? 만 팔천 원. 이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거 맞아요? 아, 칼로리구나. 가격이 안 나오고 칼, 아니야, 아니야, 칼로리 안 돼? 만 팔천 원이 맞는 거 같은데요? 미친 거 아니야? 진짜야 이거? 만 원 더블 치즈버거 세트, 와퍼 칠천팔백 원, 달, 단품이. 도저히 사 먹을 수가 없는 가격이에요. 옆에 맥도날드 있으니까 한번 가보죠. 빅맥 얼마지? 육천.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여기. 아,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데를 골라서. 뭐야, 이거 옆에 신라면 뭔데? 이천칠백 원. 맥주도 하나 사줘. 아, 이거 코젤이 되게 싸네. 여기 왔으니까 뭐 코젤 사 먹어보죠. 돈 천팔백 원. 여긴 좀 늦게까지 하는데 비싼 것 같아요. 또 잘 따라야 돼요. 아, 아, 유럽에서 오래 여행하다가 먹는 신라면 맛은 진짜 아우.
아우. 하면서 본 view 중에 제일 색다르고 예쁘고 뭔가 신기해요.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와우. 야, 종이 막 친다. 달이다. 초승달 미친 거 아니야? 야, 카페가 있어요. 요 분위기 죽인다. 조용조용하네. 스파클링 와인도 팔잖아. 어, 왜 이렇게 싸? 응? 육천 원이라고 한 잔에? 뭐지? 왜 이렇게 싸지? 아, 여기 one single espresso, please. 아, 빈속에 먹는 커피. 아, 너무 좋다. 식사는 에스프레소. 젊을 때 아니면 이렇게 여행 못하겠죠, 그죠? 여기 바닥에 요 약간 덜 녹은 설탕이랑 커피가 있거든요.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다 먹었죠? 아, 여기 종을 친다. 여기 살고 싶다. 매일 이렇게 밥 먹고 에스프레소 한잔 하고 와인 한잔 때려 먹고 밤에 종소리 들으면서 집에 들어가고. 영 점 구구 유로 천원 토마토 여기도 있죠. 이제 귤 일 킬로그램당 삼천이백 원, 사과 일 킬로그램당 천이백, 천오백 원. 좀 비싼 사과는 한 일 킬로그램당 이천 원. 야, 개싸다 여기도. 마늘도 사야죠. 얼마? 제가 오늘 삼계탕을 끓여 먹을 거기 때문에 킬로당 삼천 원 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와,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체코 닭인 것 같아요. 이거 칠천팔백 원? 되게 좋은 닭이 엄청 크다. 이거 아, 너무 싸다. 음, 소고기 같은데? 갈비인가? 이거 팔백 그램에 지금 구천 원 정도, 구천이백 원 정도에 팔고 있어요. 삼겹살 오백삼십팔 그램 육천 원. 아, 진짜 육천 원이야 저게? 아씨, 한국에 살기 싫어진다 진짜 점점. 닭 다리 팔백 그램에 육천 원도 안 해요. 참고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가격은 좀 넉넉하게 잡고 얘기하는 겁니다. 환율보다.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것보다 한 몇백 원 정도는 더 싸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돼지 목살이래요. 근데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칠천이백 원 막 이래요. 한국에서 목살 그 백 그램당 삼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 정도로 최상급이면 더 비싸겠죠 당연히. 몇천 원 한단 말이에요 국내산.
코카콜라 이 리터 한 이천팔백 원, 펩시 일 리터 천팔백 원. 필스너와 코젤의 나라죠. 오백 밀리리터짜리 하이네켄 한 캔이 천이백 원, 천이백 원도 안 하는 거예요. 필스너 우르켈 이렇게 이천사백 원. 필스너 우르켈 여기서 되게 비싸구나. 아, 여기도 피처를 판다. 이게 유럽에서 피처가 참 보기 힘들거든요, 여러분. 코젤 병. 요거는 흑맥주 코젤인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병이 천백 원? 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미쳤다 진짜. 가격이 왜 이렇게 싸? 아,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빵 이천사백 원. 쌀 삼천 원. 아, 그리고 유럽은 수돗물로 그 요리를 하기가 좀 그래요. 생수를 사가서 생수로 끓여야 됩니다. 여기 몸통만 발라놓은 게 있어요. 삼천 원. 내일도 먹고 하면 되지. 아침은 요걸로 챙겨 먹고 나가야겠다 그냥. 이렇게 사고 만 칠천 원이 나왔어요. 아, 미쳤다 진짜. 와, 이거 일 점 오 킬로그램라 가지고 한 삼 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탄산이잖아. 탄산수로 요리하게 생겼네. 괜찮겠죠? 아, 오히려 좋을 수도. 야, 탄산수로 끓이는 삼계탕. 아니, 더 맛있을 수도 있다 진짜로. 네, 해줍니다. 자, 한 시간 동안 이제 그 작업을 좀 합시다. Actually, Korean traditional chicken soup. Yeah, called samgyetang.
Samgyetang.
네, samgyetang. Yeah, right.
Yep.
<laughs> Ah, where are you from?
I'm Colombian.
Colombian.
Yeah, yeah.
Ah, really? I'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ah, re really interesting place.
Colombia, Havana.
Havana.
Right?
Havana, Cuba.
Ah, right.
The capital, Bogota, the capital.
Ah.
And one other uh, uh, known city is Medellin. Maybe you have listened of Medellin.
Oh. Oh, yeah, yeah. I know, I know. The old car. Yeah.
Yeah, it's it's most most common for uh, drugs dealers, drug cartels, and these things.
Yeah, yeah, yeah. <laughs> Right, right.
But cars are good.
<laughs> Yeah, right.
<laughs>
What's your name?
David, and yours?
David. Ah, I'm June.
June. Nice to meet you, man.
Nice to meet you.
<laughs>
<laughs> 야, 뽀얀 거 보소. 야, 씨, 미쳤다 이거. 에이. 맛이지만 와, 허벅지살 와. 조금 더 쳐주고요. 음, 아, 씨, 너무 맛있어. 아씨, 맥주 하나 사올 걸. 진짜 미쳤어요.
우리나라는 닭이 중닭 수준일 때 잡아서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닭을 거의 병아리 수준이거든요.
Eles podem cantar os. Eu não sei, para, eu ia com ela.
닭 풍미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닭이잖아요.
Muita folga, né? Você é da onde?
진짜 닭다리를 베어무는 순간
Mano, eu sou do interior de São Paulo. É, é tipo o que eu tô fazendo agora, que eu tô na minha segunda semana ainda.
Sim, tu vai pra um monte de lugar.
아,
O lugar que eu vou é pra Berlim.
아 맥주가 필요해. 여기 옆에서 파는 데서 하나 살까요?
É, porra, eu tenho uns amigos.
삼천삼백 원. 아, 생맥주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라거비어? 원. 야, 생맥주도 있습니다.
O cara consegue fazer
야, 이거 껍질이야.
Vai vazar no vídeo ainda.
Ah, então.
Ah, tô ligado.
Tá nem falando, tá ligado?
O cara roda o mundo pra comer cozinha rosto, ele já dá.
Ah.
Sim, cara, vai ser.
Porra.
Passar, mas ele pega, mas ela.
Em você.
Ah, tá.
연골, 연골 꼭 먹어야죠.
O fato que ele, o fato que ele tá gravando tá me incomodando bastante. Quem tá cagando, quem
Isso é da hora, pô. Eu tô viajando sozinho porque, mano, pô, eu não.
와, 진짜 거짓말 아니고
Mas são os caras que normalmente acaba dividindo em grupo, né?
É,
너무 맛있다, 너무.
Dois quartos de seis.
é.
Quem tá aqui, tipo, a gente é muito mais de boa. Os outros se irritam um pouco mais.
Nosso quarto tem um só discutir.
Eu fui no Castelo de Praga, de, tipo, de cedo, assim.
Pô, muito tesão.
Mano, da hora, muito pica.
Ticket, não é de graça.
Nem fudendo.
오, 뒷발차기 토끼.
유에프씨.
<laughs> 마농 선수 당황했는데요.
과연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머! 아!